안녕하세요, 애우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캐릭터 후유카 출시 기념으로 치명타 기반 불파티 빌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실전에서 꼭 알아두면 좋은 부분입니다. 후유카의 메인 스킬은 2연타 구조인데 첫 타의 사거리가 짧아서 적에게 붙어서 사용해야 모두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또한 스킬 사용 직후에 바로 회피 입력을 하면 스킬이 취소되니 이 점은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필살기를 사용하면 회피와 메인 스킬이 잠시 비활성화되니 메인 스킬을 먼저 쓰시고 필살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파티 편성입니다. 후유카, 치시아, 플로라 조합입니다. 이 파티의 핵심은 치시아와 플로라의 공격력과 치명타 증가 버프 효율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제 캐릭터별 메인 유파와 잠재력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후유카입니다. 메인 유파는 냥냥펀치와 다중사격입니다. 냥냥펀치는 메인 스킬 적중 시 표식을 걸어 일반 공격에 지속적인 추가 피해를 붙여주는 역할을 하고, 다중사격은 다음 불꽃펀치를 용암 불꽃으로 강화해 순간 폭딜을 넣는 핵심 유파입니다. 또한 탄약이 모두 소진되었을 때 공격 속도를 50% 증가시켜주는 효과까지 있어서 지속딜과 순간딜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후유카의 좋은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잠재력은 포결추격, 마지막 일격, 바람을 가르는 철권, 최고의 상태를 최대 레벨로 사용합니다. 포결추격은 4회 타격마다 강한 추가 피해를 주고, 마지막 일격은 적 체력이 70% 미만인 순간부터 계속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바람을 가르는 철권과 최고의 상태는 필살기 피해를 극대화시켜줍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쾌속 연타 1레벨을 찍으셔서 공격속도 20%를 챙기면 됩니다. 다음은 치시아입니다. 메인 유파는 붉은 용의 유영과 장음입니다. 치시아는 소환물이 많을수록 잠재력 버프 효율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소환물 생성과 연계되는 이 두 유파가 가장 잘 맞습니다. 잠재력은 묵부결계를 최대 레벨로 사용합니다. 묵부결계는 소환물 수 비례로 파티 전체 치명타율을 올려주는 핵심 버프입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묵부 매복, 부적 불꽃, 묵부 뿔피리를 챙겨서 파티 전체의 공격력 증가 버프를 통해서 화력을 끌어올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플로라입니다. 메인 유파는 미래희망의 불씨, 과거 잿더미입니다. 플로라는 나비수가 증가할수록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받는 불속성 피해 증가까지 모두 강화되기 때문에 치명타 기반 불파티의 핵심 시너지입니다. 잠재력은 인상 강화, 복성 검증, 시각적 충격을 최대 레벨로 사용합니다. 이 세 가지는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 증가, 그리고 치명타 발생 시에 추가 공격 상승 효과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치명타 빌드의 핵심입니다. 또한 여유가 되신다면 배우의 지원으로 체력 관리가 가능하고 완벽한 연계나 특별 출연을 통해 전체 파티 화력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5성 레코드 추천입니다. 픽업, 상시, 패스, 이벤트, 종언, 전선 순으로 추천드립니다.
사성 레코드는 보유하신 것 중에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배지 추천입니다. 속성 피해, 속성 관통, 치명타 관련과 공격력 증가 등 딜 상승 옵션을 우선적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번 빌드는 후유카의 빠른 타수와 필살기 피해 증가, 그리고 치시아와 플로라의 강력한 치명타와 공격력 버프를 극대화한 조합입니다. 또한 더 좋은 빌드가 있다면 또 연구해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잠재력 정리는 영상 마지막에 따로 정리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원하시는 주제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애우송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